여러분, 오늘은 엔젤로보틱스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여기 보시면 구월 이십사일 날 요때 한번 얘기를 드렸고 기준선을 버틸 거라고 했는데 여기서 버텨내고 여기 상승 장악형 나오고 삼 점 몇 프로 올렸는데 여기서 저항을 맞았어요. 저항을 맞았는데 여기서 지금 삼음봉이 나왔죠. 그리고 지금 꼬리 달렸죠. 제가 이거를 그때 이십, 이십사일 날 영상을 올릴 때 보면은 이만 이천팔백 원 정도까지 얘기를 했었어요. 많이 빼면 거기가 이제 주봉 자리라서 그렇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 어차피 내려왔으니까 오히려 더 싸게 잡는다 생각하고 요 라인 안에서 한번 모아볼 생각이에요. 여기서 한번 몇 가지 올려줬다가 이렇게 조정했으면 좋았는데 조정이 조금 더 내려왔고 여기서 이제 한번 모아보려고 더 생각 중이거든요. 그래서 요 안에서 모으셔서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가는 방식으로 해보면 어떨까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이만 이천팔백 원 정도 전에 봤었는데 이게 주봉으로 보니까 한 이 정도 이만 이천삼백 원, 이만 이천육백 원 이 정도까지도 올 수가 있겠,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십일 라인이 이만 삼천백삼십칠 원인데 여기는 아마 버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그러니까 여기 이십일 라인 근처에서 좀 모으면 여기랑 여기가 지금 약간 빗각이잖아요. 그죠? 요 주에서 추석 지나고 여기에서 뭔가 반응이 나타나서 여기를 빠져나가면 그때부터는 여기를 넘어가서 시세가 일 차 시세가 한 이 정도까지도 날 거예요. 아마. 여기서 한 번은 이제 조정을 하겠죠. 여기 전고점 자리에서 조정 한번 하고 또 조정하고 올리면 이제 여기랑 삼만 구천 원대랑 칠, 팔만 원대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자리가 괜찮다. 지금도. 여기서 조금 아쉬웠는데 조금 올렸다가 내려서 오히려 더 명확해졌어요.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리면은 여기서 세게 올리거든요. 오히려. 그래서 저점은 여기가 확실히 맞아요. 여기가 맞고 여기서부터 추적해 온 거거든요. 계속 이렇게 올렸고 눌렀고 여기서 맞았고 여기서 들어 올리면 이제 여기 넘어가는 거예요. 이제 볼링저 밴드도 이렇게 휠 거예요. 볼링저 밴드도 이렇게 휠 거고 얘도 이렇게 모아지고 차트 내려오고 반등 나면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아마.
뭐 조정을 여기서 좀 세게 올릴 거예요. 여기에서 담는 방식으로. 그래도 손절은 필요하니까 여기서 낮게 잡고, 여기가 손절 라인이에요. 여기, 여기 볼린저 밴드 자리 있죠. 여기 이만 한 팔백 원? 조금 스윙으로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자리는 다 왔어요. 이제 조정할 만큼 했고, 요번에 본색을 드러냈으니까요. 이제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넘어가면 괜찮은 자리예요. 지금 여기 보시면 기준선 위에 딱 있잖아요. 그죠? 여기 자세 잡고 있는 거거든요, 지금. 그러면 엔젤 로보틱스는 여기까지 하고, 다음 동영상 또 좋은 자리 찾아서 또 말씀드릴게요. 중간 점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